하늘아 춥다, 그지? 응? 어젯밤에 눈 왔네? 그래도 조금 왔다, 조금. 아이고, <laughs> 좋아요. 어쩌 추운데도 나와서 잘 노니, 그지? 응. 엄마 있어서 좋아. 응? 우리 마루도 그냥 신났어요. 눈 오니까 더 신났어요. <laughs> 와, 그렇게 신났어? 심도 좋고 마루는 한참 때라. <laughs> 왜 산책시켜달라고? 응? 산책시켜줘? <laughs> 제천은 눈이 조금밖에 안 왔어요. 그래도 다행입니다. 아, 다른 곳은 지금 눈이 많이 왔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제가 여기는 눈이 오면은 차가 못 내려가 가지고 걱정했는데 눈이 조금 와서 제가 이렇게 쓸었습니다. <laughs> 산책 가는 줄 알고. 저는 이렇게 눈이 오면은 차를 여기다 못 대요. 혹시 나갈 일이 생기면은 나가야 돼서 차를 이렇게 해서 저 밑에다가 제가 대놔요. 제가 혼자 스스로 여기 운동 삼아서 이렇게 쓸었습니다. 우리 하늘이가 봄에 진짜 죽다가 살아났잖아요. 지금 이렇게 다 나와가지고 이렇게 잘 돌아다녀요. 세 발로. <laughs> 정말 어떤 그 은인이 지나가다가 보고서 구해줬어요. 그래가지고 집에 일주일 만에 들어왔어요. 진짜 저 친구, 저 하늘이 때문에 고생 엄청 많이 했어요. 진짜 죽을 만큼 고생했습니다. <laughs> 제가 원래 겨울에는 도시에 가서 있는데 하늘이랑 바다랑 다 데리고 가서 도시에 있는데 올해는 일이 있어서 여기에 있습니다. 이렇게 차에 있어서 제가 차를 시동을 켜고 있다가 다시 집 안으로 올려놓고 이렇게 생활합니다. 때로는 이렇게 시골에서 사는 게, 이렇게 하고 사는 게 좀 불편하기도 하는데 또 좋은 공기 마시고 뭐 좋은 환경에서 살려면 또 이것도 감수해요 되는 거죠.
차량 주행 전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세요.
또 이것도 감수해야 되는 부분이라서 저는 그냥 불편해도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. 시동 켜놨어요. 이게 좀 녹으라고. 녹으면 다시 집 앞으로 차 끌고 가야 돼요.
하늘아 가자. 빨리. 하늘이는 사실 이렇게 풀려놔도 저만 있으면 멀리 안 가요. 집에 가자. 옳지. 근데 마루하고 바다는 이게 안 돼요. 일단 제멋대로예요. 제멋대로. 나가면 지들 실컷 놀아야 와요. 실컷 놀아야 와서 좀 위험해서 쟤네들은 항상 묶어놓고, 제가 서울이나 어디 외출하지 않을 때는 하늘이는 제가 저렇게 풀려놔요. 멀리 안 가는 편이기도 하고, 어쨌든 부르면 금방 나와요. 제가 이제는 도시 갈 때만 좀 하늘이는 묶어놓는 편이죠. 그래서 제가 주인이 어디 가는지 금방 알아요. <laughs> 하늘아, 이리 와, 빨리 와. 와야지. 옳지. 저렇게 부르면 금방금방 가자. 이리 와. 안 돼. 세 발로 아주 잘 다녀요. 자, 마루하고 바다가 부러워 죽습니다. <laughs> 오늘이. 좋아. <laughs> 북실북실 북실북실. 이렇게 운동시켜줘요. 저는 산책 못 해줄 때는. 가자! <laughs> 야, 마리아, 하늘, 옳지. 어짜, 잘하네.